한번 맞춰야지.
아니 그러니까 까맣던 적갈색이던 그때 나오잖아 완전히. 그런데 그게 이제 이십 분간 있어야 그렇게 되잖아. 그래서 그러지 말고 이십 분만 있다가 한 십 분이나 십오 분만 있다가 그냥 머리를 감으면
화학 변화가 덜 된 상태에서 감아라 이거지.
덜 된 상태가 된다 그거지.
화학 변화가 말
응? 뭐 이용하는 거야, 화학을?
덜 된 상태가 되니까 그때 그래 한 것이 좀 낫는다고 하면 어떻게 염치가 염치가 있지.
화학을 뭐 이용을 하느냐고.
까맣게 적갈색이 나가지고 까맣게 염색을 하냐 이거야. 그 친구 얘기는 가만히 있더니 그것도 옳은 얘기인 것 같아. 안 그래? 어떻게 생각해?
하여튼 뭐,
원래 늙으니까 이렇게
저,
빨갛, 빨갛게 한 사람도 있는데 뭘 빨갛게 염색하는 사람이 있어, 남자가.
응?
염색이 그냥 하얗게 된 게 아니라 그 염색하려면 탈색을 하고 염색을 해.
응?
만약 검은 머리에다가 노랑머리 만들려고 그러면 그냥 노랑머리 물감이 들어간 게 아니라 검은 머리를 탈색을 해야지 노랑머리를 할 수 있는 거라.
응.
복잡해요.
그런 사람도 있겠지.